CBC 부안서림신문에서 전해드립니다. 제9대 부안군의회 위원 의정활동비 결정을 위한 주민공청회가 50여 명의 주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지난 8일 부안군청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열린 토론회는 의정활동비 지급범위 상한액을 인상하는 지방자치법 시행령이 지난해 12월 14일 개정되어 공포 시행됨에 따라 지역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열렸습니다. 김종만 부안군 의정비심의위원회 위원장의 주재로 열린 이날 토론회에는 부안군의회 위원들의 활동비 인상에 찬성하는 이영식 전 군의원과 이를 반대하는 부안뉴스 이선호 기자가 패널로 나서 서로의 의견 발표와 함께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영식 전 의원은 위원들이 의정자료를 수집하고 연구하거나 이를 위한 보조활동에 사용되는 비용인 만큼 물가상승과 지역 여건은 물론 자신의 의원 시절 경험으로 볼 때 마땅히 인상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반해 이선호 기자는 군의원들은 집행부에 대한 감시견제 기구의 일원임에도 현 상황을 지켜볼 때 제 할 일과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데도 활동비만 올리는 것은 마땅치 않다고 반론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방청인 A씨는 군의회 의정활동비 결정을 위해서는 주민여론조사 또는 공청회를 통해 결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의정비심의위원회가 주민여론조사가 아닌 공청회를 선택한 것은 의정활동비를 인상하기 위한 꼼수 아니냐며 만약 공청회가 아닌 주민여론조사일 경우 찬성과 반대가 각각 몇 퍼센트일 것 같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 방청인은 현 군의원들이 주민들을 섬기기보다는 총선을 앞두고 국회의원 섬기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듯 보이는데 의정활동비를 국회의원에게 인상해주도록 건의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비꼬았습니다. 한편 현재 부안군의회 위원들은 월정수당으로 172만 9,850원과 의정활동비로 월 110만 원 등 연간 4천여만 원을 지급받고 있는 가운데 의정활동비 110만 원에 대해 150만 원 이내로 상향 조정하기 위해 이날 공청회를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CBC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취향 따라 떠나는 부안. 부안의 매력으로 부안에 미치다.